늦게 온 소포, 고두현. 밤에 온 소포를 받고 문 닫지 못한다. 서투른 글씨로 동여맨 겹겹의 매듭마다 주름진 손마디 한데 묶여 도착한 어머님 겨울 안부. 남쪽 섬 먼 길을 해풍도 마르지 않고 바삐 왔구나. 울타리 없는 곳에 혼자 남아 빈 지붕만 지키는 쓸쓸함. 두터운 마분지에 싸고 또 쌌어. 속의 것보다 포장 더 무겁게 담아보낸 소포끈 찬찬히 풀다 보면 낯선 서울살이 찌든 생활의 겉거풀들도 하나씩 벗겨주고 오래된 장갑 벗은 한 짝, 해진 내일까지 감기고 얽힌 무명실들 따라 펼쳐지더니 드디어 한 지름이 속에서 놀란 듯 얼굴 내미는 남해산 유자 아홉 개야. 큰 집 뒷담에 올 유자가 잘 됐다고 몇 개 따서 넣어보내니 죽을 때 다려 먹거라. 고생 많았지야. 봄빛이 풀리면 또 좋은 일도 아니겠나. 사람이 다 지 아래를 보고 사는 거라. 어렵더라도 참고 반드시 몸만 성키 추스리라. 헤쳐놓았던 몇 겹의 종이 다시 접었다 펼쳤다. 밤새 남양의 문 닫지 못하고 무연히 콧등 시큰거려 내다본 밖으로 새벽 눈발이 하얗게 손 흔들며 글썽글썽 녹고 있다.